손 해봐. 어. 기다려봐.
오, 나은이 봐. 나은이 어깨에 새가 올라갔잖아.
왜 그만 어깨 잡아.
그리고 자기가 이 먹으려고 입을 자기. <laughs>
난 먹는 거 아니야. 먹이가 아니야. 난 먹이가 아니라고. 난 먹이가 아니라고.
이렇게 이런 데 올라가야 되나 보다.
어, 올라가는 걸 좋아해. 다, 다, 아, 우리가 철봉 잡는 게 편안하듯이.
야, 먹지 마. 그만 먹어.
손에서 가까운 데 가서.
야, 야.
와, 우리 음료 왔다.
안 돼, 그만 먹지 마. 그만 먹이라고. 야, 하지 마.
감사합니다. 이거 주호는 건강 주스, 이거 백 퍼센트 애플 당근 주스.
맞아요. 근데 저게 지금 조금 냉장고가 세가지고 네, 살얼음이 살짝 있어요.
아, 시원해요? 어, 어, 조금, 어, 어, 좀 이따가 먹자.
안 그러시면 상온의 걸로 바꿔드릴게요.
아, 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
지금 바로 안 먹을 거예요.
여기 아이스티고 이게 여기 아이스티.
이게 디카페? 아, 디카페인. 응, 응, 디카페인.
보틀은 가실 때 가져가시면 돼요.
아, 감사합니다. 보틀 너무 귀엽다.
먹으면 안 돼.
입장료가 얼마야?
먹으라고.
모르겠어, 잠깐만.
야, 야, 안 된다고. 왜 그래? 왜 안 된다고? 안 된다고. 아, 여긴 하라고. 야, 먹지 말라고. 야, 먹지 마. 그만 먹어. 이모 먹지 말라는데 얘가 계속 먹어.
내비둬.
그럼, 야.
내, 아니, 배고픈가 봐. 배고픈가 봐. 내비둬. 배고픈가 봐. 밥 먹게 줘.
그러면, 그러면 내가 줄까?
<laughs>
내 손에다가 줘야겠다.
큰 애들이 밥 먹는 거 진짜 싫어.
응.
그래?